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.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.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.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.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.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. 주의 이름 높이리. 주의 이름 높이며
첫 번째, 천국은 착한 일을 하거나 노력하면 갈 수 있다, 없다?
찬양하나이다.
맞아요. 모두 다 X, 모두 다 정답입니다. 두 번째, 예수님을 믿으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.
주를 기뻐하나이다. 주의 이름
오엑스? 맞아요. 오예요. 좋아요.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그냥 믿기만 하면 돼요. 막 노력하고 착한 일 하는 게 아니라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.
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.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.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. 주의 이름 높이리.